안녕하십니까. 저는 대전에 살고 있는 스물네 살 청년입니다. 기아랑 에스케이를 원한다. 기아랑 에스케이 원한다. 그리고 투수가 짜릿한 선수. 올 십오 강 하는 그날까지 달릴 수 있도록 꼭 도와줬으면 좋겠다고? 어머, 이건 꼭 사야 하는 정도로 과금하는 편이면 이거 하이엔드로 가야 될 것 같은데? 덱을 한번 짜볼게요, 여러분들. 에스케이 덱 짜볼게. 일단 선수는 이렇게 있거든요. 이거 완전 그냥 새로 싹 다 갈아야 돼요. 쓸 거 김광현 하나 있네. 이거 이거 그냥 잠깐 쓰다가 딴 걸로 갈아타는 느낌? 패키지는 어머 이거면 사야 된다는 거는 레어 이런 거는 안 쓰는 걸 좀 원하는 것 같은데. 일단 에스케이 적당히 하이엔드 투수 맛집 덱. 일단은 중견수부터. 여기는 김강민 아니냐? 김강민? 일사오 김장, 김강민? 그지? 야, 최지훈 개좋네. 와, 야, 최지훈 개좋네. 이거 얼마야? 삼백육십억. 와, 만약에 이거 직구할 수 있다면은 야, 괜찮네 이 친구. 근데 이진영은 아마 여기는 못 쓸 거예요. 왜냐면 이진영은 다른 라인에 써야 돼. 그래서 아마 여기 안 써. 여기서 올라간다면 골글 십 골 김강민 이렇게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빠르게 갈게요. 이 마, 내가 복구권이 많으면 영카부터 박치기해서 십 카까지는 만드시는 게 좋긴 해요. 여기서 이제 십 카 사는 거는 좀 손해거든요. 이거 백 장으로 만들 수 있거든 충분히. 백 장도 안 들어. 십 카까지 가는데 백 장도 안 되니까 웬만하면은 만드는 게 좋아요. 근데 복구권이 없으면은 사는 게 낫습니다. 마익수. 답은, 답 있으면은 답을 쓸게. 뭐야, 여긴 없는데? 여기는 고종욱 박재상? 공칠 박재상 레어요? 그치, 이게 맞죠? 네, 이거, 이거에 얘는 파스 A인데? 잠깐만, 파스 A 백이십, 백십이, 백십구, 백십오, 백이십이, 백이십삼. 아, 근데 주루가 이게 좀 더 빠르네. 어, 여기는 엘린, 여기는 레어라 무조건 십오 카 생각. 야, 근데 여기 웬만하면 용병 쓰는 게 낫지 않냐? 솔직히 진짜 하이엔드 갈 거면 여기 용병이 맞다. 이거 얼마야? 백십구억? 십 백십구억이고 이거 얼마야? 백육십구억? 아, 난 여기 용병도 괜찮았다. 여기 완전 가뭄이네. 자, 우익수는 그냥 추신수죠, 여러분들. 뭐 없지? 십오 카 달면 추신수 너무 좋네. 와, 좋네. 이건 백십오. 수비는, 수비는 이진영이 더 좋네. 이 그 십 카로 쓰기에는 이진영이 편해요. 내가 딱 십 카까지 만들 수 있어. 그러면 딱 이진영을 쓰다가 십오 카를 보면은 추신수가 좀 더 나을 수 있다, 이런 느낌. 메타는 파워라서 나는 메타는 파스 A 아니냐? 십오 카를 만들면? 나는 추신수가 나을 것 같은데. 여기는 나주환. 여기 나주환. 공골 나주환 맞지? 이거 말고 이거는 브리또? 파워 B 팔십일, 팔십삼. 어? 브리또가 나은 것 같은데? 아, 나주환 많이 비싸네. 나주환 왜 이렇게 비싸? 아, 근데 나주환이 좀 더 유리한 게 뭐냐면 나주환은 십 카부터 쓸 수 있어요. 수수 백이십 나와서. 근데 나주환 비싼 이유가 있구나. 근데 이분은 어차피 현질을 하시니까 나주환으로 가는 게 낫다. 박성한 뒤집니다. 십오 카 만들면 지려요. 와, 너무 좋네. 이거 송구 스킬 빠르면, 송구 스킬 높으면은 볼 빨리 빼거든요. 내게 지금 느려가지고 볼 늦게 빼는 건데 송구 스킬 높으면 좋아요.
그 다음에 이 루. 이 루 정근우. 정근우는 파워형 없냐? 이거. 이거 어때? 이거네. 나중을 생각하면 어야 잠깐만, 야, 이 스탯 너무 이쁜데? 야, 이거 좀 고민이네. 둘 다 좋네? 근데 둘 다 좋은데 음, 공구가 좋은데? 수, 수수가 좀 많이 높네? 시카 생각하면 공구, 십오 카 생각하면 둘 다 좋네. 그냥 골글 정근우 솔직히 아무거나 써도 될 것 같긴 해요. 그냥 뭘 쓰든 상관없을 것 같아. 그냥 내 가격에 맞게. 근데 둘 다 그, 금액이 비슷해. 그냥 아무거나 쓰면 될 것 같아. 사건 백오십 찍히면 공구가 낫다고요? 음, 그럴 수 있겠네. 야, 이게 낫다. 십삼이 낫다. 십삼이 싸다. 십삼이 십오 카가 싸다. 많이 싸다. 야, 이거, 이거는 팔백칠십억인데 얘 이거 천육백억이야. 여기서 조금 낮춘다면 얘네도 나쁘지 않죠. 네. 근데 레어는 웬만하면 십오 카 써야 돼. 둘 다. 삼루는 최정이겠죠? 그냥 검색해서 볼게요. 사백만 원, 사백만 원밖에 안 해? 이일 타올 최정 아니냐 이거? 일, 이 최정 이런 거 막 십오 카 있으면 백구십억에 이거 데리고 올 수 있으면 이런 거 너무 좋지 솔직히. 이게 봐봐 여러분들, 이게 일, 이 최정 있잖아요. 이런 거 시카로는 조금 약하거든요. 시카로는 전질 뛰어야 되고 뭐 샤바샤바 해야 되는데 이게 십오 카가 된다? 수비 그냥 끝판왕이야. 수비 끝판왕. 와, 뭐 존나 좋네. 이거는 골라 쓰면 되는데 최정은 다 좋긴 하다. 골글도 좋고. 일단 근데 난 내가 봤을 때는 타올이 좀 넘사긴 해요. 왜냐면은 파워가 백삼십사잖아. 이거 백오십이 강 나오거든. 근데 구공은 강하기 좀 빡시고 강화랑 타협 보면은 요게 존나 싸긴 하네. 그러니까 이일 최정은 사는 게 낫다. 이거 얼마 안 한다 솔직히. 저 이 팔십오 오버롤에 백육십사억이다. 얘 거저예요. 매물이 하나 뜬다? 바로 사야 돼 그냥. 근데 이거 안, 안 나오겠지? 잠재 생각하면 레전드라고. 그치. 근데 이거는 이일 최정은, 이일 엘리 최정은 강화하면 안 돼요. 이거 강화하면 손해야. 솔직히 이거 강화할 바에 그냥 이거 강화해요. 일, 이 골이 제일 무난하긴 하다. 근데 만약에 십오 카가 있다? 이건 진짜 거저야. 이거 무조건 사야 돼. 이게 진짜 존나 좋아. 아, 한, 아마, 하, 아니면 하다부터 얘. 자, 일단 일 루수 볼게요. 원래 이거 다들 이거 쓰고 있긴 한데 여기는 무조건 이거 써야 돼요. 딴 거가 없는 거야? 보통 에스케이 하는 분들 여기 박병호 많이 쓰더라, 이 자리에. 근데 저 있잖아요 여러분들, 이런 거 막 사지 마세요. 저 이거 안 팔리더라고. 이거 평생을 내가 팔아봐도 안 팔리더라. 그나마 쓸, 쓸만한 거라면은 요런 건 어때요? 요런 거 좀 괜찮은데? 근데 차라리 솔직히 여긴 용병이 맞아. 용병. 그 지타는 파스 A를 보통 쓰는 게 좋습니다. 파스 A 무적 최정. 김재현. 김재현 있네. 김재현. 우익수에 이진영 쓰고 추신수 지타로 쓰는 게 베스트라고. 아, 그러네. 이렇게 쓰면 되겠네. 여기 쓰면 되겠네. 여기도 있네. 여러분들 그 한유섬은 있잖아요. 진짜 한유섬 얘기하시는 분들, 한유섬 팬분들이 되게 많은 것 같은데 낭만이에요. 좋다고, 아니 좋긴 해. 좋긴 한데 중요한 거는, 그리고 라이브는 끝나면, 시즌 끝나면 떨어지잖아. 그게 문제지. 파워는, 파워랑 컨택은 존나 좋네. 이거 약간 그 양의지 같은 느낌인데? 근데 이게 베스트긴 하다. 로맥은 날씨라서 이일 추신수 지타가 베스트긴 해. 요게 딱 맞네.
지타 브리또 쓴다고? 브리또? 아, 지타 이거 쓴다고? 지타 이거 쓴다고? 어, 이거 괜찮네. 파워 높네. 파워 컨텐츠 좋네. 혹시 이재원 맞아? 박경완 무조건 써야 되지 않아 여기? 여기 무조건 이거 아니야? 야, 이거 만들긴 좋네. 금액이 좀 비싸서 그렇지. 야, 그거 공칠 박경완 무조건 써야겠는데. 팔십사 오월이라 직강하기도 그렇게 불편하진 않다. 야, 이거 하나는 좀 나쁘지 않네. 야, 요거는 좀 무조건 바꿔 가야겠네요. 박경완. 그 박세혁은 부산이야. 선발은 그냥 선발은 한번 보기만 할게요. 투수가 짜릿한 선수면은 김광현이지 않냐? 김광현? 김광현 말고 뭐 다른 거 있냐고? 폰트 좋던데 폰트. 어, 폰트 기가 막히던데 볼. 폰트 구종 개 좋아요 여러분들. 왜냐면 폰트가 보면은 싱커랑 부슬에 부트 있고 서클 체인저까지 있어. 구종은 나쁘지 않아요. 내가 만약에 에스케이 한다? 나는 그냥 골글 쓸 것 같긴 해요. 시카 정도는. 엘리는 십이라고? 그렇지, 엘리는 십이고. 제일 좋은 건 레전드가 맞지. 네, 레전드 이거 특수효과 받을 수 있으니까. 레전드가 영카가 싸면 있잖아요 여러분들. 강화해서 시카까지는 쉬워. 아, 세든도 있다. 세든 얘도 투구폼 되게 좋아. 내가 예전에 상대해봤는데 되게 껄끄럽더라고. 이것도 세든도 되게 투구폼 좋아. 옛날에 이거 잘 쓴 사람이 있었거든요. 그 무과금의 무버, 무버지라고 무과금의 아버지가 있어요. 최정님이라고 있는데 이거 존나 잘 썼어. 아시는 분 알 거야. 박종훈 감성이긴 하지. 이거는 박종훈 쓸 거면 얘 써야 되네. 십팔 써야 되네. 십팔. 고효준 쓸 거면은 고효준 쓸 거면 나는 공구 추천해. 무속 메리트가 너무 커. 산체스도 산체스도 내가 알기로 이게 구종 되게 좋아요. 왜냐면 부슬에 부트에 슬로우 커브에 splitter 체인지업 다 들고 있으니까 얘도 구종 되게 좋아. 근데 얘는 만들기가 힘든 거. 십오 카 만드는 건 손해. 근데 켈리는 투구폼을 잘 모르겠네. 기억이 안 나네. 그리고 켈리는 타올 아니면 안 쓸 것 같아. 왜냐면 이게 유형이 커브형이에요. 근데 타올은 투심형이야. 투심, 투심형이면 뭐가 올라가냐면 커터가 올라가요. 근데 얘는 커브가 올라가지. 근데 커브 마구마구에서 슬로우 커브 아니면 커브 잘 안 쓰거든요. 일반 커브는. 글쎄, 나라면은 켈리는 잘 안 쓸 것 같은데. 불펜 볼게요. 정대현은 날씨 뭐예요? 정대현 날씨. 정대현 B. 근데 난 웬만하면은 엘리트 정우람을 팔십오 이상은 추천 안 하고 싶거든요. 하이엔드는 진짜 이게 맞네. 이거 얼마지? 이백육십사억. 나 뭐 이거는 선택입니다. 선택. 만들기 좋음. 노홍철은 그러면 해네 님들. 아, 요거. 야, 이거 이래서 비싼 거냐? 와, 이거는 무조건 사야 되네 여러분들. 이게 왜 비싸나 했더니 이게 에스케이라서 비싼 거구나. 근데 뭐 송은범은 하나밖에 없네 님들. 송은범 무조건 눈 있네. 어차피 팔십오 이상이네. 박희수. 눈이 답이라고요?
아, 근데 맞네. 생각해보니까 아, 김태훈 있잖아. 김태훈 이거 무조건 쓰더만. 이거 무조건 쓰더만 사람들. 김태훈. 아, 여기 있네. 공이채 병력. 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구름 B B 해 해 B. 오케이. 서진영은 라이브도 좋네. 그럼 뭐가 부족하죠? 눈이 없네. 눈을 어디서 구하냐? 그럼 박희수가 눈밖에 없네요, 여러분들. 나는 박희수는 해, 해 추천합니다. 뭐 약간 여기서 뭐 좀 자기 마음에 안 든다고 네 되게 불평불만 가질 수 있는데 억울하면 직접 방송 켜서 스쿼드 짜세요. 이게 하는 게 상당히 힘들어. 방송으로 보면 되게 쉬워 보이지만 여러분들 이거 다 의견 종합해서 하기 존나 힘들거든. 솔직히 근데 난 내가 봤을 때 이게 이거 이거 말고도 더 좋게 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최선은 이거 맞는 것 같아. 어, 얘도 괜찮네. 얘 투구폼을 잘 모르겠는데 어, 얘도 있네. 얘까지 볼게요. 오케이. 얘도 십오 카 만들면 괜찮네, 여러분들. 아유, 나가서 안 한다 이거. <laughs> 솔직히 미안한 생각이지만 에스케이 팬분들 정말 죄송한데 팬심이 팔 화를 지배하는 덱이랄까? 네. 진짜 이렇게 보면 슥도 진짜 별로다. 여기서 몇 개는 용병 써야 되거든. 용병은 자유롭게 쓰시면 돼요, 주인분. 네, 하면 될 것 같고.